안녕하세요. 조금 늦으셨네요. 아, 안 꾸미셔도 되니까 그냥 조금 일찍 나와주시지. 저는, 너무 쓴 것만 아니면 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이게 다 뭐예요? 와, 진짜 예쁘다. 저 바나나 진짜 좋아하는데. 잘 마실게요. 음, 와, 진짜 달달하네요. 역시 달콤한 바나나 향이랑 달달한 망고 맛은 진짜 찰떡인 것 같아요. 어, 좋아요. 이게 또 쿠키가 바삭바삭 씹히면서도 또 바나나 향은 또 확 나요. 아, 이것도 진짜 맛있다. 드셔보세요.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야구 경기를 봤는데, 아직 제가 야구 규칙을 잘 몰라서 좀 어렵더라고요. 네. 어, 저 손에 뭐가 좀 묻어서 이거 좀 닦고 올게요. 잠시만요. 아, 화장실에 비누가 다 떨어져가지고 물로밖에 못 헹궜어요.
감사합니다. 요즘은 비누가 이렇게 튜브형으로도 나오나 봐요. 핸드 워시도 가지고 다니시는구나. 되게 섬세하시네요. <laughs> 비누향이 은은하고 좋네요. 가지고 다니기도 되게 편하겠어요. 와, 1호에서 이렇게 세트로 나오나 봐요. 와, 신기하다. 감사합니다. 끈적거리지도 않고 향도 은은해서 손 씻을 때마다 바르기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어디서 사셨어요? 아, 예, 그러시구나. <laughs>